우리 팀끼리 돈 때리기?
오케이.
주황 몰아주기?
주황 같이
주황 몰아주기?
나 못 들어갔어.
몰아주기?
주황 같이 다니기?
오케이.
오케이, 주황 같이 다니기. 오케이.
이러다 잠들림 배신 때리는 영상 한두 번 본 거 아닌데. 아.
주황팀이 난 믿어.
진짜 잘해요.
우리 팀 믿어.
아니, 우리도 슈나님 1등 시켜드리기 할까요? 아니면?
아, 슈나님 1등이요?
슈나님
1등?
슈나님 굿즈 하나
이거 매니저님들도 다 참여하시는 건가요?
네? 매니저님, 우리 매니저님 1등 시켜드리기.
체스님도 참가하시고 다 하시는데요?
들어오시죠.
네, 대윤님도 계시는데.
하시죠? 같은 팀인데.
이거 각 나오나?
아, 우리끼리 배신해서 좋을 게 없어. 좋을 게 없어.
좀 맞죠.
잠깐만, 잠들을 죽여보았다? 점 mp4?
어림도 없지 이제.
각을 잰다고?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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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잠들님
아이템이
안 돼.
썸네일에 잠들님 넣으면 되는 거예요.
레마님 죽으시고.
여기가 사람이 없는데?
아, 누가 나 친다!
어디요?
존버 메타 갈래.
중앙이요, 살려주세요.
안돼 안돼 안돼, 피달지 마, 피달지 마.
아니 먹을 게 없어.
주황팀 살려줘!
먹을 게 없어.
죽여줘 내 뒤에.
지금이다 지금이다.
주황팀 모여 중앙으로.
잡아 잡아.
다 모여.
잡았다. 와, 소신 없었다. 나이스.
와.
나이스.
주황팀 주황팀.
주황팀 주황팀. 칼 드릴게요 칼.
여기 사람 죽어요. 여기 사람이 죽었다고요. 구출해주세요.
어디야?
저 가고 있어요. 구출 좀 해주세요.
아, 김밥님.
닌겐님이 계시고.
아, 여기서는 주황팀 1등 합시다.
나이스 나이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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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혹시 먹을 거 있는 분 없나요?
온다 온다.
온다 온다.
몰려 온다 온다.
자리 잡았네 다.
야, 주황 몰아줘.
중앙 선점.
주황 1등해.
아, 이거 뭐 다른 팀이 넘볼 수 있겠어? 이렇게 똘똘 뭉친 주황팀을?
이기는 사람한테 그 잠들님 죽이는 썸네일 하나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좋아 좋아. 오히려 좋아.
다 쓸고 다니신다.
오, 호랭 나이스.
잠들 썸네일 가위바위보나 합시다. 아유, 아니, 할 거 없으니까.
줄어든다 줄어든다 줄어든다. 아, 심장이 좀 쫄릴 거야.
내려와 내려와.
내려왔어요.
천천히 천천히.
조심해.
아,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맞는 소리 들려.
근데 여기서 죽으면 오히려 좋아.
마토니 잡았어요. 마토니 잡았어요. 마토니 잡았어요.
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.
아니, 황금사과 있어.
황금사과 먹었어. 황금사과.
쫓겨온다.
나 죽어.
들어가면 안 맞아요. 구멍에 들어가면.
잠들림 죽여.
죽였어 죽였어 죽였어. 다 죽였어. 다 죽인 거야지.
뭐야?
잠들림 죽였다. 잠들림 죽였어. 잠들림 죽였다.
뭐야 누구야? 그래서 우승자 누구야?
누구야 우승자 누구야?
김밥이 그 민어 아니에요 지금?
1등이다.
5등이야.
그럼 이 싸움.
이씨 미친 또 5등이네.
아니.
구멍에는 3명이 1, 2, 3등.
이거 맞나?
아, 잠들님 죽였다.
아니 그 김밥님 목적은 내 그거였던 거죠?
썸네일 달달하다.
아, 야무지다.
목적이 있었나봐.
<laughs> 잠들님 저한테 등 보이시면 안 됐죠.
아따 킴밥님 이거
다 생각이 있구나.
잠들 유튜브만 몇 년째인데.
기회다 싶어서 그냥 바로.
<laughs> 잠들 딴썰 푼다. 진짜 술자리 안주감이다 이거.
아, 이게 그 정도예요?
같은 팀인데 심지어.
같은 팀인데.
그래서 잠들 통수친 썰 푼다.
아,
아유, 아무튼 여러분 고생하셨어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나중에 우리 주황팀 또 봐요.
네.
나중에 미니게임 같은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또 하고
리얼 리얼.
아, 좋지요.